아, 어제 상해 도착해가지고 이텔 프리미엄 난징 동루에서 하루 묵고 지금 이제 식사를 또 바로 하러 갈 겁니다. 여기 바로 앞에 보면 라일라이 샤오롱이라는 어, 딤섬집이 있어요. 여기서 삼십 미터 거리 정도 되고 되게 맛있다고 그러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냥 이런 데 들어가서 맛에 저런 콩볶음만 먹어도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그니까.
이거랑 이거 먹자고.
어, 따봉은 실패 없지.
아, 오케이. 오케이. 老板，这里有没有啤酒？
没有，啤酒呢？
没有吗？
隔壁有。
啊，对呀。我们坐在那儿。啊，对。 아, 여기 일 점 오 층, 일 층, 영 점 오 층 약간 이렇게 돼 있네. 어, 직원들도 진짜 많다. 맛있겠다.
이거 백 퍼센트 게살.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게살이고. 와.
아, 먹어보자. 맛있겠다.
와, 와.
이게, 와.
터지겠다. 우와.
이거 백 퍼센트 게집이래.
그러니까.
게살. 아, 맛있겠다.
음.
또 어때? 그냥 게다, 게.
맞나?
야, 그냥 게다.
괜찮나?
응.
와우, 완전, 어, 게다, 게.
그냥 게다, 게.
우와. 음. 완전 되게 그냥 내장 다 먹은 느낌이야. 와, 이거는 계란 고기 들어간 거라고. 우와. 말해, 막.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보다. 아. 와, 살도 완전 다 게살이다, 이거. 와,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없어졌다. 와, 너무 맛있네. 아, 라일라이 샤오롱. 미쉐린 맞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지엔병이라고 해가지고, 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이제 먹는 게 있어요. 전병이죠. 네, 그걸 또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전병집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조그맣게 이렇게 하시는데 가면 메뉴를 이렇게 또 다 적어주세요. 이렇게. 오, 제조 과정. 음.
뭔가 묘하게 빠져들겠다.
전병 하나 사들고 이제 또 레모네이드 한 개 사가지고 이제 한번 걸어봅시다. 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 중국 여행하는 게 진짜 편해졌다. 원래는 위안 들고 다니면서 잔돈 받고 이런 게 진짜 일이었는데 요새는 와, 중국 안 온 지 나도 몇 년이 되긴 했구나. 그리고 뭐 음료수 사러 여기 왔습니다.
와, 이게 먹다 보니 맛있네? 음, 맛있어. 오늘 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아, 여행하기 날씨 괜찮다. 그러니까 하나도 날씨가 안 나쁘네.
해 뜬 곳은 덥고 해 안 뜬 곳은 선선해.
그러니까 양산 챙겨 다니면 되지 이렇게.
맞아.
이건 내가 친구.
아, 여기 거기다.
아, 먹자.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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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서가지고 밖에서 주문.
먹자 먹자. 아, 오케이 오케이.
쑥 냄새는 아닌데. 음.
맛있나?
팥 앙금이 엄청 부드럽네.
아, 진짜 나도 나도.
음. 음.
음, 와, 맛있긴 확실히 맛있다.
겉에 참기름 아닌데 무슨 기름이 발리는데 일단 진짜 맛있어.
아, 그러니까 음, 여기는 아, 뭐 굳이 뭐 맛집이라고 찾아갈 필요 없을 것 같다.
음.
여기서는 맛 없으면은 못 살아남는다.
진짜.
아, 아, 어.
여행객도 많고 여기 현지인도 많아가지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음식이 다 맛있으니까 뭐 의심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은 미니소랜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찍어 갈 필요도 없죠. 저기 앞에 보이죠? 뭐 큰 건물이 많아가지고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뭐 전혀 그런 건 없고. 우와, 진짜 시원하다. 날씨도 너무 맑고 맞지? 아, 원래 여기 주말에 가려면 웨이팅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목요일이라서 뭐 사람이 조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침이기도 하고.
아우 시원하다.
그러니까 시원하게 구경하기 좋겠다. 올리 나와서.
샤넬 사주세요.
와, 여기 뭐 공간 활용을 잘했을 뿐만 아니라 어, 살 곳도 꽤 많은 것 같네요. 음. 어, 이런 뭐 잡화들도 있네. 모자도 있고.
음. 오, 여기 봐봐.
어.
구 점 구 아니면 얼마야?
좀 그냥 뭐, 만, 한 이천 원 정도?
아, 이, 아 귀여워.
뭔데 이거? 머리 고무줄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밴드 아윤이 사줘야지. 아윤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아니 저 안에 들어가면 많다. 저 이제 안에 들어가면 공주방이 있다.
진짜가.
핑크색으로 된 공주방.
진짜네.
오, 맞지?
어, 어딜 가든 키티가 그냥 되게 많다. 어, 미니소에는 진짜 재밌게 뭐 잘 보고 왔고, 뭐 물건도 이만큼 샀어. 어, 그리고 은공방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저기가 은공방입니다. 뭐 보는 재미도 있긴 한데 나중에 한번 둘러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다.
아, 날씨 좋다.
아, 그리고 합법적인 폴로 짜가리라 그러죠, 여기. 또 어, 언제 와 있었노? 와, 뭐야?
그 폴로라고 할 수 없다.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뭐 딱히 사고 싶은 정도는 아니었다.
어.
어, 그 다음에 갈 곳은 엠앤엠즈.
초콜릿 말고 굿즈.
아, 굿즈도 팔구나 또 엠앤엠즈에.
귀여운 게 엄청 많더라.
아, 그러면 이번에는 엠앤엠즈로 가서 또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원해.
엠앤엠즈로 가는 길에 이렇게 사이에 보니까 뭐 밤에 볼 수 있는 야시장처럼 돼 있는 곳이 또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저기 앞에 보이는 엠앤엠즈. 주말에 줄 서야 됩니다. 원래 엠앤엠즈 여기도 사람이 진짜 많은 곳인데 오늘 목요일이라서 어, 그나마 조금 낫네요.
이거 요거트랑 스프 먹는 사이즈다, 맞지?
나 맞네.
라면 작은 것도 될 듯?
와, 초콜릿 냄새 진짜 짱 많이 나네.
아, 그니까. 그래, 좋다, 맞지?
어. 와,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사실 사볼까. 와, 근데 이게 초콜릿 냄새 진짜 많이 난다.
진짜 진동하지?
음, 약간 일부러 좀 뿌려놓나? 초콜릿 냄새를?
그니까.
엄청 많이 나네. 어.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초콜릿 색깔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초콜릿 사서 넣고 먹는 거네.
어, 아, 귀엽다.
여기 보면 상해 엠앤엠즈에는 지금 요거랑 여기 아몬드랑 뭐 크리스피 이런 초콜릿 세 종은 여기밖에 없다 그러네. 어.
이게 딱 니 같네.
뭐가?
표정이 약간 밥맛 떨어지게.
음, 아니지.
이거 세트를 사자. 이게 귀엽다, 이거.
마음에 드나? 어, 마음에 들면 사라. 사면 되지.
니, 니 거 한 개, 내 거 한 개.
어, 그래?
이거 얼마야?
보자.
가격 봐.
백육십구 개였네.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한국 돈 하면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안쪽이네. 어, 괜찮네.
가성비 되게 괜찮은데.
그래. 그것도 예쁘네.
그러게.
마음에 들면 사. 사면 되지.
너무 다 빨아먹네.
음. 음. 일단 이제 우리 짐들, 뭐 물건들 좀 사고 나니 무거운데, 이런 거 좀 숙소에 놔두고 또 이제 점심을 또 먹으러 가겠습니다. 점심은 마라판이라 그랬나? 어, 마라판 한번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디 갈 거냐면 상해에 보면 레드립스라고 있어요. 마라반 집인데 마라 비빔이라고 그래가지고 꼭 먹어야 될 음식 중에 하나라고 그러네요.
엄청 맛있대.
어, 가기 전에 이제 서울로 치면 메가커피라 그러죠. 루이신 커피에서 간단하게 커피 한 잔 사 먹고 이렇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쩐다 하우스, 쩐다 하우스.
어떤데? 맛있나? 어우, 맛있네. 음. 보통 우리가 아는 아메리카노 맛인데 시원하게 맛있네.
진짜, 어.
어, 레드립스는 여기 어, 난징역 안에 홍이프라자라고 있습니다. 거기 안에 보면은 어, 레드립스랑 연결돼 있는 통로를 지나서 가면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아, 레드립스 오시면 일단 먼저 여기 어, 쟁반 같은 거를 뭐 집어가지고 먹고 싶은 거 담아가지고 어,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새우, 그냥 새우, 완탕에 새우다, 그냥 새우.
진짜 완전해. 그렇네. 두부. 이것도 두부지.
어, 두부피.
아, 라면을 꼭 넣으라 그랬다고?
어, 라면 사리도 먹어.
오. 그리고 마라탕을 주문해 놓고 저기서 끓여줄 동안 여기 소양생전에서 어, 만두를 좀 사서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여기 소양생전 소스인 것 같고 이게 그 문제 그 만두네요.
소양생전.
어, 어 비주얼 봐라. 근데 레드립스는 무조건 가봐야 될 집이라고는 하긴 하던데.
음, 와, 냄새 미쳤다.
우와, 우와, 냄새. 먹어봐.
네.
우와, 맛있다.
진짜 그거 먹어봐.
놀랄걸, 땅콩 소스 맛.
아, 보자. 음!
아, 이것도 무슨 만두 안에 육즙이래 맞노. 우와. 그러니까 거기서 먹으면 되지. 우와, 죽이네. 난징 동루에서 조금 놀다가 난징 서루까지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와, 스타벅스 큰데 들어갔다 바로 아웃. 사람 너무 많아서 아, 아, 못 들어가겠다 저기는. 아, 그래, 여기 상해 하면은 또 이거 루비똥 배 이거 엄청 유명하다. 이거 이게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봐야 되겠어. 루비똥 마크를 달고 있는 배인데 루비똥 매장인갑다. 아, 루비똥 매장 간단하게 보고 이제 장위엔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 장위엔으로 가는 골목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상해에 오시면은 이 밀크티 맛있는 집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 가서 밀크티도 또 한번 드시면서 또 한번 즐겨보세요. 버블티가 이거 뭐 지점마다 또 파는 게 달라서 다른 지점에 왔습니다.
버블티 시키실 때 밀크티, 버블티랑 못 알아들으니까 어, 珍珠奶茶나 뭐 有没有珍珠奶茶 물어보면 있으면 有라고 할 거고 없으면 没有라고 할 겁니다. 그렇게 알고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장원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상해 대표적인 역사적 명소로 천팔백 년도에 설립이 되고 나서 상하이의 문화나 예술, 신문화 활동의 중심지로 이제 이렇게 자리를 계속 매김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장원의 거리는 뭐 한 요 정도면은 뭐 장원 가봤다. 으,
아, 크다.
으, 빵순이. 여기 중국 지하철도 알리페이로 등록만 해놓으면 진짜 타기 편하니까 어, 계속 택시 타고 다니면 또 돈이 많이 들 수도 있으니 뭐 지하철 타보시는 경험 해보는 것도 전 진짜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반쯤 됐는데 이제 난징 동루에 있는 제일백화점에 가서 허누이치엔 여기서 이제 양꼬지랑 맥주랑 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일백화점입니다. 예약은 무조건 미리 해야 되고 어, 기본 이 시간이면 한 1시간 정도는 어, 웨이팅을 해야 됩니다. 위챗으로 예약을 하면 됩니다. 제일백화점 건물은 요겁니다. 일단 입구를 찾아가지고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꼬지가 여기가 지금 상해 난징 동로에서는 그래도 제일 낫다고 이렇게 평이 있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누이치엔은 B동 육 층에 있습니다. B동 육 층에 이렇게 백화점 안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구경을 좀 하면서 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양꼬지 집에서 한 시간 기다린 건 처음이긴 하지만은 아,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긴 하네.
우리 항상 오플라마니까.
맞지? 삼십팔 번. 와. 어. 짜리. 오, 이거 뜨거워가지고 이마에 붙이라고 이거 줘요, 이거. 오, 뭐 여기는 뭐 다 알아서 뭐 구워주고 이렇게 한다니까 뭐 가만히 있어도 된다 그러네. 냉면 같은 것도 뭐 전부 다 덜어주고 뭐 이런다니까. 맥주를 일 리터라고 시키긴 시켰는데 와. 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직원들이 다 알아서 해줍니다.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뼈 없는 닭발도 하나 시켰는데 요렇게 매운맛이라 해서 하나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오이무침이 나왔고, 난상 오이무침 먹어봐. 와, 역시 최고다. 오래 기다렸다고 오이무침을 서비스로 줬어. 그리고 이제 양꼬치가 이렇게 익어갈 때쯤에 어, 소스가 여기 있습니다. 요거 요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붓고, 그 다음에 요거는 쯔란인가 봐요. 쯔란 붓고 이렇게 고기를 찍어서, 우와, 제일 맛있다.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음, 확실히 양꼬치에 나라 와서 먹는 게 맛은 다르긴 하네.
진짜 맛있다.
뭐 솔직히 아직 일 일차긴 하지만 나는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다. 어, 나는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고, 아, 그냥 맛있다. 여기는 상해 필수 코스로 꼭 와야 되는 곳이야. 와, 가지볶음이 나왔는데, 내 옛날에 우리 아빠랑 홍콩에 있을 때 가지볶음이 진짜 맛있었거든. 어, 약간 그때 그 냄새랑 비슷하다. 마늘 베이스. 맛 똑같다, 그거랑. 응. 그거 맞네. 그래도 곱창을 또 먹으려고 그러는데 노란 소스에 한 번, 빨간 소스에 한 번 이래가지고. 우와. 어. 우와. 아, 뭐 익숙한 녀석이지만 냉면이 나왔네. <laughs> 뭐 집사람 얘기로는 뭐 천연 소화제라 그러네. 와, 멋지네.
다시 시작할 수 있겠지?
멋진 맛이네. 아. 근데 이거 냉면이 아니고 국수면이다. 그지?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필수.
와, 저기 헌위첸 익혀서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었고 일 리터를 시켰는데
다 먹었지?
다는 못 먹었지. 우리가 상해 오면 꼭 가야 되는 동방명주에 갈 겁니다. 어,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걸어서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 제일백화점에서 나오면 뭐 되게 밝은 곳이 많은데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나이키 매장이랑 레고 매장, 그리고 바프, 오니츠카 타이거, 아디다스, 뭐 엄청 되게 많네. 볼 게 많아서 참 좋다. 저녁 풍경은 또 완전 다르네. 이게 건물의 불을 밑에서부터 위로 비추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 역시 야경하면 상해라더니 맞는 말이긴 하구만.
동방명주 기대된다, 그치?
그러니까 동방명주라 어, 빨리 한번 가보자. 이제 와이탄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어, 걸린 것 같고, 와이탄에 가면 사람들이 이제 더 많을 거예요.
가서 일단 야경을 좀 보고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동방명주가 눈에 살짝 보이기 시작을 했고, 어, 사람이 되게 많아지네요. 지금 시간이 어, 여덟 시 반입니다. 어, 지금 동방명주를 보면 와, 마음이 확 열리는 순간이네.
와, 진짜 웅장하다.
그러니까 어.
아니, 실제로 보니까 되게 감동적이지 않아?
진짜 우와라는 말, 말밖에 안 나와. 맞지?
레전드다.
어, 그림이 맞아. 그지? 이야, 맞아. 어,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하, 지금 건너가고 있는데 와이탄, 와이탄 쪽을 볼 수 있게 좀 저희가 건너가고 있습니다. 와, 저쪽으로 가면 더 멋있겠다.
진짜.
어, 일단 가서 영상을 좀 더 찍어 보겠습니다. 상해 명소를 왜 살면서 꼭 한 번은 봐야 된다고 하는지 내가 이제 알겠네. 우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맨날 보던 동방명주. 진짜 아쉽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그러니까 계속 나는 그랬거든. 영상으로만 봤잖아. 그냥 우리 잘 몰랐지. 근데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집에 가서 샤워하고 좀 쉬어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진짜 멋있었어.
멋있었다.
내일 또 즐겁게 한번 놀아보자.
Yes.
오케이.